안녕하세요. 봄타로에서 8월 둘째 주 금전운을 보겠습니다. 자, 금전의 염원을 다 모아주세요. 자, 1, 2, 3, 4, 5 다섯 개의 카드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고르세요. 자, 번호 공개하겠습니다. 1번 카드 리딩하겠습니다. 1번 카드. 네. 금전의 흐름이 좋은 주입니다. 금전에 대한 도움도 있는 주이고요. 내가 도움을 청했을 때 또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주입니다. 그런데 너무 내가 자랑을 한다든지 잘 풀린다고 의시된다든지 떠들면은 주위에 멀리 있는 사람도 나에게 금전을 융통하려고 오는 사람들이 끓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조심을 하시고 또 온다면 금전 융통을 하러 온다면 판단을 잘 하셔서 거래하시면 좋겠습니다. 2번 카드 리딩하겠습니다.
네. 이 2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이번 주는 금전이 좀 나가겠습니다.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나가게 돼 있어요. 운이 나쁘다 좋다 뭐 이렇게 말하기보다 내가 어쨌든 책임져야 될 이유로 나가거든요. 뭐 차남이라도 내가 장남 역할을 해서 뭐 어머니 병원비로 나간다든지 뭐 이런 거 그런 쪽으로 해서 돈이 나가기 때문에 어쨌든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금전이 나가는 주, 가족 일로 특히 돈이 나간다는 것입니다. 가족 일로 돈을 쓸 수밖에 없는 주입니다. 3번 카드 리딩 하겠습니다. 3번 카드. 이 카드 뽑으신 분들 중에서 여성분들은 금전운이 무난히 흘러가는 주입니다. 남성분들은 내가 숨겨둔 자금, 특히 몰래 뭔가 투자를 하고 있다든지 몰래 모아둔 돈들이 좀 드러나가지고 지출이 발생하는 주의거든요. 근데 그걸 안 하려고 해도 할 수밖에 없이 됩니다. 외면을 할 수가 없어요. 또 이 카드 뽑으신 남녀 모든 분들은 금전에 대한 숨겨둔 비밀이나 말 못한 것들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뭐 굳이 끝까지 숨길 수 없으니까 미리 그냥 얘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4번 카드.
카드 리딩하겠습니다. 네, 이 분들은 금전에 대해서 막힌 것들이 있었던 분들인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대부분 이 4번을 뽑은 것 같은데 어쨌든 이번 주는 해결이 됩니다. 굳이 내가 아둥바둥하고 노력하지 않아도 저절로 조금 풀리는 형국이겠습니다. 특히 계약하신 분들, 계약건이 자꾸 지지부진했던 분들은 이번 주에 100% 반드시 계약이 마무리 지어지겠습니다. 5번 카드 리딩 하겠습니다. 5번 카드. 1, 2, 3, 4, 5번 중에 제일 금전에 대해서 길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이세요. 정말 그냥 조상덕이 있는 분들. 예, 모든 것을 걷어들이고 모든 것에 대해 이익이 생기고 소득이 발생하는 그런 분들이겠습니다. 이번 주를 매우 기대해 보시면 좋겠고요. 혹시 여행이 잡혀 있다면 이왕이면 내 집에서 북쪽 방향으로 가시면 더 길한 운들이 발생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봄타로에서 8월 둘째 주 금전운에 대해서 뽑아봤습니다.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선한 금전 이루시길 바랍니다.